여러분, 어제 여러 가지 비유를 든 것은 거짓 자아로부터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현존 안에 거하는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도대체 어쩌란 말입니까? 그러면 생각도 하지 말고 살아란 말입니까? 그게 아니고 거짓 자아로부터 벗어난 그 상태가 되었을 때부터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자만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안 진 상태에서 거짓 자로 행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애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하나님의 법이 적용이 되는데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지 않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적용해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얻어내려고 하니 어떻게 그 일이 이루어지겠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알지 못하고 지금도 좀 더 믿으면, 좀 더 기도하면, 좀 더 간절히 끈질기게 애쓰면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어 주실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믿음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죽은 자처럼 살아라, 그 뜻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더 이상 혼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동일시해서 나는 이라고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은 실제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으라, 그 뜻이란 말입니다. 그게 거짓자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게 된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했죠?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고 이제 살아있는 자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자면 거짓 자는 자신의 진정한 본질에 대해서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신비입니다. 기독교의 신비. 내가 라고 할 때는 바로 우리는 관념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고 실제 우리의 존재는 생명인데 그 생명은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생명을 정신세계의 언어와 말로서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걸 설명한다면 그것은 생명에 대한 설명일 뿐이지 생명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은 생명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거짓자가 내 본질에 대해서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야? 나는 무엇 무엇이다 말하는 순간에 그것은 나에 대한 설명이고 나에 대한 경험이고 나에 대한 내용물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포기할 때 그리스도의 신비가 내 생각을 통해서, 내 감정을 통해서, 내 신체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금 신앙은 내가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해요. 내가 모든 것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더 알면 좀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나타내기보다는 내가 내 경험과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한 것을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배우면 더 좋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교리와 믿음 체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끄는 것이 교리와 믿음 체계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생명을 얻기보다는 교리와 믿음 체계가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짓 자아인 내가 좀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탈육신적인 내 존재가 아닌 또 다른 존재가 되려고 애쓰고 있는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내 존재는 완전히 바뀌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할 때 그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신비가 우리의 몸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때의 나는 거짓 자인 내가 아니고 에고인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것이 진짜 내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느끼는 존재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